이 쌀이요. 우리가 호떡 하면 떡인데 우리가 보통 왜 밀가루로 만들잖아요.
네. 음.
밀가루가 아니라 백 퍼센트 국내산 쌀로 만들었습니다.
어우.
쌀로 만들다 보니까 이 쫀쫀한 맛이 훨씬 더 남다르고요.
네. 네.
자, 그리고 견과류가 각 한 개 한 개마다 이 십오 퍼센트 이상이 들어가는데, 자, 이 호두 들어가지요.
네.
색도 뭐 다른 재료 넣은 게 아니라 쑥분말로 해서 또 이제 색을 내요.
어. 음.
그리고 자, 보시는 이제 캐슈넛, 예, 호박 분말, 여기에 어, 아몬드, 흑미가루.
네. 정말. 음? 아몬드. 그리고 여기에 흑미가루까지 해서 세 가지의 맛을 보셨죠?
네,
거기에다 오늘 같이 들어오시면 쌀가루, 맵쌀가루에다가 오늘 제대로 해바라기 씨까지 제대로 맛보실 수 있고요.
네, 네,
마지막은 상큼하게 해드릴게요.
네,
오늘 백년초와 크랜베리가 만나서 그야말로 씨앗 호떡을 딱 완성시켜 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저 이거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아유, 맛있게.
아우,
정말 맛있어요.
터져 나오네요.
근데 우리가 이 호떡이라는 게요, 너무 납작하게 해서 뭐 저 견과 조금 들어간 게 아니라 부산 씨앗 호떡은요, 견과가 진짜 풍성하게 들어갑니다.
음. 음. 네. 네.
여러분, 지금 이게 뭔 줄 아세요?
인심만큼이나.
오늘 여러분들께서 요 한 세트 구매하시게 되면 견과가 이 정도 양이 들어가 있는 한 세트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음. 호두하며 캐슈넛 하나 아몬드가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오. 이게 거의 한 오백 그램 정도거든요.
어.
이만큼의 양이 지금 한 세트 안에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딱 받아보시게 되면 이거 해동하실 필요 없어요.
네. 음.
해동을 오히려 하시면 맛이 떨어져요.
음.
해동하지 말고요. 좋은 기름 들어오신 다음에 이렇게 싹 구우시면 되는데 요게 굽는 것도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살짝 구우시면 돼요.
아. 맞아요. 해동하실 필요 없이 바로 후라이팬에 진짜 노릇노릇 구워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진짜 노릇노릇하게 겉으로 다 구워주시면 그야말로 맛있는 호떡이 완성이 되는데 색깔부터가 어쩜 이렇게 오색을 딱 제대로 맞췄는지.
네. 네. 예. 어, 예. 예. 네. 예.
근데 색만 맞춘 게 아니라 그 분말가루로, 천연의 분말가루 맛까지 맞춰드렸고요.
예. 네. 네.
심지어 안에, 안에 어느 정도의 견과가 들어가 있는지 궁금하시잖아요.
네. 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와. <laughs> 네.
이게 호두예요, 호두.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와, 가득 찼죠?
저거 요거 저 해바라기 씨.
음.
해바라기 씨도 한번 잘라보세요.
욕심나시죠? <laughs> 욕심나시죠?
예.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근데 진짜 여러분, 저도 깜짝 놀랐던 게 굉장히 저 안에 이거 보세요.
음. 음. 오, 쪼쪼나 찰기 봐. 어.
씨앗이 요렇게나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바로 부산 저 국제시장의 명물 여러분 씨앗 호떡이라는 겁니다.
와. 음.
이거 저 그냥 볼 수가 없죠.
네.
하나 좀 먹어봐야 되겠는데요.
먹어볼게요.
예.
그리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잖아요.
예.
감독님, 쫀쫀한 찰기가, 찰기가 달라요. 음!
<laughs> 이게 밀가루가 아니라 저 이게 쌀가루로 이제 만들었잖아요.
진짜 맛있다. 음.
그래서 맛이 겉은 좀 바삭해요.
일단 안심. 음. 음.
이게 저 가래떡에 살짝 구웠을 때 그 맛 있잖아요.
쫀쫀한 느낌.
예.
요 쫀쫀한 느낌 보이시죠? 이게 밀가루가 아니라 쌀로 했기 때문에 좀 끊어진 느낌까지 마지막 쫀쫀하게. 그래서
야, 진짜 뭐, 이, 뭐 찍어 먹으실 필요도 없고요.
음.
왜 저 국제시장에 가면 예전에 저 무슨 일박 이일 프로그램이었나요?
음.
어디 무슨 프로그램에서 이승기 씨가 부산 가서 왜 그 씨앗호떡 먹는다고.
네.
예, 그랬던 적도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왜 많은 분들이 국제시장 가면 씨앗호떡 이거 찾는지 알겠어요. 맛보니까.
알겠죠?
예.
그리고 집에서 만든다고 해도 이 정도는 진짜 못 만드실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정도로 오늘 푸짐하게 맛과 영양도 맞춰드리는데, 자, 이 모든 혜택은 방송 중에, 방송 중에 들어오셔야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캐슈넛 호떡 열 개, 해바라기 씨 호떡 열 개, 아몬드 호떡 열 개, 호두 호떡 열 개가 준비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마흔 개죠. 근데 방송 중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크랜베리 호떡 열 개와 해바라기 씨 호떡 다섯 개를 더 드려서 방송 중에 쉰다섯 개를 가져가시는 겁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꼼꼼하신 분들 따져보시죠. 한 개당 가격이 얼마나 될까?
네.
시중 한번 나가보세요. 호떡 가격이 얼마인지. 근데 저희는 스마트폰 앱으로 구매하시면 육백오십삼 원꼴로 밀가루 사용하지 않고 씨앗, 견과류 다 들어갔는데 맛있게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쌀가루로. 네. 그렇습니다. 자, 삼만 오천구백십 원. 주문 전화는 이미 시작됐고요.
네?
여러분 수량 안에 얼른 들어오셔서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부산 국제시장의 명물 씨앗호떡. 자, 오늘 맛보세요.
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가져가십시오.